네, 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마크로젠이 되겠습니다. 마크로젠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크로젠, 예, 오늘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근데 이제 윗꼬리가 상당히 길었다. 윗꼬리 상당히 길었다는 게 예, 좀 찜찜하고요. 이제 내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인 유전체 분석 플랫폼 젠톡. 오늘 이 리포트로 인해서 오늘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젠톡의 궁극적인 목표는 유전자 검사, 마이크로바이옴 검사, 병원을 통한 질병 예측 서비스 등을 아우르는 통합 헬스케어 플랫폼을 구축되어 있다. 개인 유전자 검사 서비스를 시작으로 제공 서비스는 단계적으로 확장되어 갈 계획이다. 향후 추가될 서비스로는 첫 번째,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유전 상담, 두 번째, 구독형 평생관리 서비스, 세 번째, 병원, 병원을 통한 전문가형 서비스. 동사는 유전자 검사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고 플랫폼을 통해 사용자의 지속적인 건강관리를 지원하고자 한다. 일반인 유전체 분석 플랫폼 젠톡의 출시는 국내 유전체 진단기술의 대중화를 이끌 첫 번째 발걸음으로 현재는 낮은 동사의 소비자향 매출 비중을 높여줄 수 있는 기회로 판단이 된다. 이 리포트 때문에 오늘 강하게 올라왔어요. 예. 다른 이슈가 있나 봤거든요. 예, 다른 이슈는 별로 없더라고요. 예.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이 종목이 지금 신고가 종목이잖아요. 신고가 종목 항상 말씀드리죠. 오일선 대응하라고 말씀드렸죠. 오일선을 혹시 종가상 이탈하게 되면은 에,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 회복 못하게 되면 나머지 절반 정리. 근데 이제 현재 이 종목의 저항대 같은 경우는 이만 칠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만 칠천 원. 오늘 이만 육천육백 원으로 종가를 마무리했죠. 그래서 이제 이게 여기서 이제 고점을 찍고 여기서 뚫었어야 되는데 이만 칠천 원을 뚫지 못하고 오늘 다시 윗꼬리 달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 때문에 내일 다시 이만 칠천 원대 돌파를 또 시도할 겁니다. 네, 시도 많이 시도했다가 실패하면은 주가는 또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또 시간이 오래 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언제까지냐? 그 다음 지지대는 이만 삼천 원이거든요. 예, 이만 칠천 원의 지지대 돌파 못하면 이만 삼천 원까지 조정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구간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을 핸들링한 수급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죠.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예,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마크로젠의, 마크로젠이 예전부터 계속 나왔던 게 삼성전자가 혹시, 혹시 이렇게 또 저기 한 거 아니야? 뭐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삼성전자 출신의 직원들이 이렇게 많이 넘어왔거든요, 마크로젠으로. 그러니까 삼성전자 출신의 뭐 씨티오라고 하나요? 뭐 그런 임원들이 넘어오기도 하고 다른 분들도 많이 넘어왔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혹시 삼성전자가 인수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오늘은 그 이슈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이슈도 있었다는 것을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 외국인이 핸들링 한다겠죠? 자, 한 달 동안 외국인이 칠천 주를 팔았네요. 예, 근데 그렇게, 예, 뭐 이렇게 사더라도 뭐 몇천 주 다니고 팔아도 얼마 안 되고 그냥 제가 봐서는 그렇게 크게 지금까지는 들어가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무튼 외국인이 칠천 주 팔고 있습니다. 자, 기관이 하루에 팔만 구천 주를 팔면서, 예, 지금 한 달 기준으로 팔만 육천 주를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금투, 투신, 사모펀드가 하루에 팔고 그 전에는 전혀 관심이 없네요. 예. 예, 외국인 같은 경우는 조금 단타를 치는 분위기고, 기관은 이 하루 빼고는 관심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크로젠의 신용비율 일 점 팔구 퍼센트. 예, 이 정도면 괜찮죠. 예, 전반적으로 고점에서 단발적인 이슈로 인해 가지고 주가 급락 시, 예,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인해서 반대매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하는 건데, 기준은 사 퍼센트입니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이 된다. 삼 퍼센트까지는 다소 안정적이다 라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코스, 코스닥 백오십 밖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는 굳이 확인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기본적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본 동영상 같은 경우는 자동 재생되고 셔플 기능을 해서 랜덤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이불 개고 애기 보고 책 보고 하실 때 그때 이제 라디오처럼 듣기만 하세요. 그리고 제가 괜찮다는 뉘앙스를 보이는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체크하셔가지고 지지대 얼마, 저항대 얼마 체크하셔가지고 그걸 활용하셔가지고 에, 돈을 버시고 그 돈으로 맛있는 식사하세요. 뭐 스카이 라운지 같은 데서 맛있는 식사도 하시고 가족, 친구, 연인, 이 식구들에게는 아무튼 전반적으로 에, 선물도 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나중에 써야 될 돈이 또 필요하면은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또 비자금 당연히 조성해 놔야겠죠. 자, 쭉쭉 올려서 최대 주주가 십일 퍼센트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이걸 왜 보냐면은 예, 책임경영 확인 차원이죠. 그래서 에, 대형주는 이십 퍼센트 이상, 중소형주는 삼십 퍼센트 이상인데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최대주 지분율이 좀 낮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다 이제 없네요. 예, 우리 사주고 뭐 자사주고 그러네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하느냐? 유전체 분석, 올리고 합성, microarray 분석, 유전자 편집, 마우스 생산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동사는 이천이십 년, 아, 이십 년 이상 꾸준히 유전체 분석 사업을 해오며 기술력과 노하우 및 데이터베이스를 확보하고 있으며 세계 오, 세계 백오십삼 회, 백오십삼여 개국에 만 팔천여 고객을 확보했다. 연계 대상 종속법인으로는 해외 소재 유전체 분석 기업 세 개사를 가-, 보유하고 있다.
에, 쭉 넘어가서 유전자 편집 마우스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상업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인지도가 높아지고 있고 해외 매출까지 일부 발생시키며 시장 범위 확장 중이다. 예, 이렇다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적은 작년에 매출액이 천오백에서 올해 천, 천삼백억에서 올해 천오백, 내년에 천육백, 예, 조금씩 좋아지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오십삼억에서 올해 백오십삼억, 백오십억, 내년에 백구십억. 예, 올해 상당히 좋아지네요. 아, 아, 죄송합니다. 작년에 오십삼억에서 올해 백오십억이면 거의 세 배 정도 점프하는 거죠. 예, 내년에도 백구십억. 당기순이익은 작년에 이백이십억 적자에서 올해 백십삼억, 내년에 백사십억. 자, 분기 실적 볼까요? 일 분기 때는 구억 원이었네요. 작년에 이십구억이었는데 아마 이, 삼, 사 분기 때는 실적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부채 비율. 부채 비율은 사십팔 퍼센트. 예, 상당히 낮죠. 괜찮습니다. 유보율은 삼천육백사십사 퍼센트. 예, 재무적으로 아주 튼튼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참고하시고요. 유보, 어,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에, 뭐 바이오 헬스케어라고 치면은 조금 낮죠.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뭐 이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내년 기로 천삼백팔십사 원, 비피에스는 이만 천구백이십일 원이 되겠습니다. 천삼백팔십삼 원이면 천사백 원 한번 계산해 볼게요. 현재 valuation 천사백 원이면은 만 사천 원이면 열 배거든요. 그러면 피알로 하는 피알 한 열여덟 배? 예, 현재 열여덟 배 정도 됩니다. 영업이익률 조금 높으면은 이 정도도 조금 용인해 줄 수 있는데 영업이익률 십일 퍼센트면은 피알 한 열 배에서 열다섯 배 수준이 맞습니다. 현재 구간이 약간 거품이 걸려있다, 거품이 씌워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모르죠. 갑자기 삼성전자에서 인수 뭐 그런 얘기 나오면 날아갈 수도 있죠. 물론 그건 가능성이지. 예전부터 나왔던 얘기이기 때문에 뭐 임원이 삼성전자 출신이 임원이 있다고 해서 인수를 하게 되면은 삼성전자 출신이 얼마나 많은데 나라가, 아니, 그 기업들이, 예, 그런 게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은 좀 고평가 상태입니다. 자, 기업 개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적은 어디서 나오느냐? 디엔에이 시큐, 디엔에이 관련된 쪽에서 팔십 원 대부분이죠. 그리고 나머지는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씨비나 비더블유를 최근에 한 게 마지막 했던 게 이천이십일 년이네요. 이 년 전이기 때문에 이 물량은 거의 사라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유상증자는 추가적으로 할 가능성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데 씨비를 발행했었나 보네요. 예. 자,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이런 회사도 있습니다. 다 아시아, 유럽, 일본, 예, 다 관련된 유전체 분석 서비스를 하는 해외 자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지지대 확인하셨죠? 그리고 신고가 구간에서는 오일선 대응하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마크로젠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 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